야, 이거 뭐 비싼 거 갖다 놓은 거 같다?
어, 이건 뭐 아주 어,
해보자.
아, 이게 설비가? 야, 이건 뭐 그냥 어, 그랬어.
야, 여기 바꿨어? 이거 최근에 가 바꿨나 봐.
공사를 했거든, 지난번에.
어,
음, 아, 이거
아침에도 뭐 떡 같은 거 이렇게 많이 주더라고.
음.
근데 그게 당일에 갔다 오는 거야?
어, 당일이지, 여기.
그거 좋아, 아주.
연휴이 돼가지고 당일에 가.
아니, 길이 잘 돼 있어갖고 아주 좋아.
음, 아, 경치도 좋고.
신발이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것도 파는가? 광암동 쪽에 있는 것 같아.
물이나 한 모금 먹고 가자.
그렇지.
그러니까 물 한 모금만
북한산 이쪽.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얻어 먹.
아, 여기가 원래 헬기장이네, 헬기장.
물? 물, 물 사온다는 걸 사.
내릴 수 있어. 소나무 때문에 못 내릴 것 같아.
야, 헬기장 치고는 너무 좁다.
그러니까.
야, 나무 때문에 걸려도 알지도
안 그러면은 시도 안 하려고.
아니, 그 기업체는 기업체대로 투자하는 건데 왜
아, 코스코에서.
형님, 바지가 괜찮은 게 아니라 옷걸이가 좋은 거예요.
정치권에서 거기
<laughs> 옷걸이가 좋아. 표현을 그렇게 하십니까?
아니, 이제 자기 바지도 봐달라 이거야. 뭐 얼마나 나도 좀 봐달라 이거지.
옷걸이가요. 동영상 찍는. 삼십 미터 차이 나겠는데?
보현병이 높아 보이는데.
보현봉이 더 앞에 있는 것 같아.
앞에서 보니까 어.
어.
그럴 수 있지, 이거는.
잘, 잘 보면은 문수봉이 높아 보여.
자꾸 딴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뭐 기우제 지내는 것처럼.
저 뭐 중사도 엄청 사대. 아주 번번이 그래.
음.
그리고 얘들은 한두 개는 잘 안 사. 대여섯 개 있어가지고 가지. 나 진짜.
아, 그가 물건을 갖고 있기가 힘들대.
뭐가?
아, 없구나.
어떤 분들이
어떻게? 사백 인구가.
이런 사람들은 다 우리 나이 또래고.
아, 하루에 뭐 슈퍼 잘 쓰면 뭐
어, 그래?
비행기 타면 뭐 이렇게
근데 산이 의외로 가보면 생각처럼 멀진 않더라고.
뚜렷하게 보이네.
야, 근데 이, 인왕산이 왜 이렇게 조그마했나?
광교산이.
그러게, 되게 조그만하네.
아, 물론 높아 높게 와야 돼. 아, 광교산이 굉장히 어, 선명하게 보이네.
아, 근데 이, 이, 이렇게 쭉 산으로 돌면 저, 거기가 연결되는 거야? 가락산까지? 돌아도?
그 일로는 안 되고 가다고 여기 저 그 백두대간 쪽으로 가면 한남정맥으로 내려오면 그 다시 갈 수 있어요.
어. 왼쪽으로 해? 왼쪽으로.
물 안 밟고.
차마고도 이렇게 안 위험하거든?
서울에 차마고도.
어. 나 이거 처음 보는 것 같다.
그래, 몇 번 했어. 한두 번은 했죠, 너도.
그랬으면 또 거의 간다고 얼마나 고생했겠어.
고생, 고생 안 시키려고 그런 거야?
유튜브 보니까 또 올라가. 뭘 올라가?
올라가는 거 없고.
참 올라갔네. 니들 올라가, 난 내려갈 테니까. 보통 보이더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라고 그랬지? 아니야.
족두리봉?
아, 이 산이.
몰라, 나 잘.
어?
요 산 이름이 뭐니?
족두리봉 맞아?
맞을 거야.
어, 저, 저 위에 하는 거야? 안 올라가?
올라가.
지난번에 할 때 이게 만들었더라고.
이게 무슨 봉이라고? 이게 거의 어디 어디?
인천, 인천 쪽이지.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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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서 있는 거.
아니 아니 아니.
어, 아니야?
이거 계양산 맞지?
맞죠? 글쎄. 여기 계양산이고 그 한강.
계양산이고 그렇게 가까운가?
아이 지금 투명해서 그래.
가까이 보여.
광교산하고 그 백운산이거든.
어, 저쪽에, 그, 어.
그 사이에 사이에 그 이 저 철탑 안테나가 뚜렷하게 보이잖아.
음.
아, 아주 오늘
갑시다.
너무 많은 거.
여기?
아,
어.
그냥 요게 요게 잠실 타워니까
자, 이렇게 하라고? 아니야.
우측 봉우리가 향로고요.
아, 우리 집에서 보면 저게 보이거든.
음.
이보고 좋지.
저게 고연봉이고 여기 문수봉이고 여기 비봉이고, 그죠? 비봉 보이지?
아, 그 위에 그 비석 아니야, 저게.
그러니까 어, 그리고 여기 향로봉. 왼쪽. 지금 그 저기 자모바위가 잘 안 보이네.
하산 완료.
정진공원 지킴소. 어디로 가는 거야?
반갑습니다.